아, 야시장에 이게 떴는데, 아, 솔직히 막 이런 거 사고 싶거든? 대낮이나 뭐 아락시스 이런 거. 너무 비싸요. 오만 원, 육만 원. 에이? 아, 첫 칼스킨. 아, 근데 나 오늘은 진짜 한 판 지면은 부계하러 갈 거예요.
적을 발견했다.
어, split B.
아, 씨발, 내가 맞냐.
그렇지, 그렇지.
투투투.
많이 힘들 거야.
설치.
탈출. 제거 완료. 잘 가.
너, 너, 너.
나이스.
앞쪽을 정찰.
간다.
Go go go.
찌릿할 거다. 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트?
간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한 발 날갈 좀.
오, 밀자, 밀자, 여기 밀어야 돼.
아, 구십칠.
밀어야 밀어야
아, 이 씨발, 이게 안 죽어? 아, 이게 안 죽냐. 아, 좀 에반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에임이 약간 그 이렇게 찰싹 달라붙지 않고 뭔가 이렇게 옆에서 부근에서 머무는 느낌이 들거든요?
쟤네가 뭘 할지
손이 좀 덜 풀렸을 때?
그거 감도 최대로 올려서 겁나 흔든 다음에 다시 낮춰서 하면 풀리던데.
아, 그래요? 오, 민간요법이 있단 말이야? 아, 이렇게 하면 된다고?
정말 오겠다.
간다. 찌릿할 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 평온.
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민간요법 좋아요. 어, 근데 약간 플라시보 효과 아니야?
움직이자.
인원 확인함. 쓰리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셋 다 A.
셋 다 elbow. 메인 다시 가는 거 조심.
어, 빰이 여긴데요?
근데 mid bomb인데?
탈출.
세 명, 세 명. 파이프님, 파이팅 거기 없어요. 세 명.
한 명 남았습니다.
씨발. 아, 어이가
끝났어. 수비팀 승리.
아싸, 이겼다.
승리는 당연한 거야. 탈출. 내가 찾. 간다.
그러니까 님들 님들 B 가자. 이러고 B 가자. 사이퍼 돈 없다.
간다.
CT CT 레나 기다려.
Inside inside inside.
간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퍼 나이퍼. Let's go let's go together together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무조건 뒤야.
오,
Nice.
야하.
놈들을 처치.
Nice smoke.
간다. 끝. 지름길 궁극기 준비. 자, 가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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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 났어. 잠깐만 잠깐만 지정해봐 지정해봐.
하, 찾았다.
Nice.
<laughs> 여기 샤워 나오는 거 바로 따잇 할게요.
오케이, 따잇 let's go.
어디에 있지?
아, 컷 컷.
피피피피.
오, nice.
전기 충격. 지름길이다. 움직이자. 너무 느려. 자, 가자. 궁극기 준비.
사이퍼 B 사이퍼 B.
토비 토비.
하나. 뭐야 이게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팔십 팔십 팔십.
Nice. 어, Radiant다. 아, 씨발.
간다. 찌릿할 거다.
A에서 적 발견.
간다. 궁극기 준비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오.
밤다운 파이크 샷에 들어.
탈출.
싸우죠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롱롱롱롱롱롱롱.
쓰리, 투, 원, go.
새끼 나간 거 아니야?
아, 나갔네?
어림도 없지.
아, 왠지 안 쏘더라 보고.
충격 화살.
저 계속 째주실?
탈출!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Long 나가보.
가자 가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찌릿할 거다. 지름길이다. 조심했어야지.
어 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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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고 있어.
시야 확보 중.
간다. A에서 적 발견. 먹어라. 찌릿할 거다. 간다.
설치 완료.
A 지점 간다. 발견. 지나갈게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제압 완료. 한 명 남았습니다.
하하 nice.
가자.
Go go go.
Nice.
누구냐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저번에 카르페님한테 친구 보냈었는데 안 받아주셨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찌릿할 거다.
DEUS님.
기력이 부족.
오이.
어림도 없지.
어, one, one 스틸.
간다. 조심해. 이쪽이야. 간다. 드론 출격. 간다. 다음 지나갈게.
레나 only, 레나 only.
<laughs> 저 사람 또 나왔어.
탈출.
아니 근데 일반 그냥 밴달 팬텀에 계속 죽어도 열받잖아요. 근데 네온 저지에 계속 죽으면 얼마나 짜증날까?
오케이.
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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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ed bed bed.
Spike backside.
건 backside.
간다. 너무 느려.
Nah, bro, what the fuck is? I don't know B.
탈출. 그 지름길이다.
이거 공포 먹을 텐데.
역시 확보.
가자 가자.
적을
탈출. 너무 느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half one one one. 너무 꺾어놨는데.
여기 있었군.
앞쪽을 정찰한다.
감시포탑 설치. A에서 적 발견. 시작.
Nice.
I think left.
오.
Nice.
감히 날?
Top side back. One more.
Two, two, two.
한 명 남았습니다.
엄마, 엄마. 엄마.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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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ur.
세븐틴.
레전드 렌.
Nice.
공격팀 승리.
Thank you.
오케이. <laughs> 아, 상대 카르페님하고 라키아님 또 있는데? <laughs> 아, 씨.